아버지 <clears throat> 황문환 마르코님이 <clears throat> 살아오셨던 길을 간략하게 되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사월 십일일 중국 상하이에서 태어나셨고 일본 나가사키에서 학교를 다니셨고 나가사키 상고 졸업 후 해방 후 귀국하시어 육사의 육기로 입학하셨고 육이오에 참전하시던 중 두 차례 부상으로 무공훈장을 수여받으셨습니다. 그 후유증으로 평생 파편을 몸에 지니고 사셨습니다. 휴전 후 미 육군 보병학교에서 유학하셨고 후에 육군 대령으로 예편하셨습니다. 이렇게 아버지는 식민지 시대에서부터 육이오까지 중국, 일본 그리고 한국에서 역사의 현장을 몸소 겪으셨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고려대 경영대학원을 졸업하셨고 같은 해부터 초창기 꾸리실리오의 꾸리실리오스타로 활동하셨습니다. 군에 예편 후 일본 삼 대 무역회사 가운데 하나인 이쭈또 한국지점장으로 근무하셨고 천구백칠십육 년 이쭈또 무역회사 달라스 지점에서 발령을 받으시면서 가족 이민을 오시게 되셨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거의 혼자의 힘으로 달라스 한인천주교의 창설에 기여하셨고 초대 사목회장으로 지내셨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북가주 산브루노에 이주하셨고 천구백팔십일 년에는 샌프란시스코 한인 천주교회 칠 대 사목회장으로 봉직하셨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알라메다로 이주하신 후 오클랜드 한인천주교회에서 레지오와 꾸리오를 창설하시고 초대 회장으로 봉사하셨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새크라멘토로 이주하셨고 새크라멘토 한인천주교회에서 다시 레지오와 꾸리오를, 꾸리아를 창설하셨습니다. 이천십삼 년 워너크릭으로 이사하심에 따라 오클랜드 성당으로 복귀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천구백오십사 년 유월 이십일일 어머님 김정숙 말지나님과 혼배성사를 올리셨습니다.
일 년 삼, 일남 삼녀를 두셨고 여섯 명의 손주를 남기셨습니다. 얼마 전 결혼 육십오 주년을 맞이하셨습니다. 아버지는 평생 아내밖에 모르는 사랑꾼이셨습니다. 특히 어머니와 여행 다니는 것을 좋아하셨고 언제나 어머니를 위해 손수 예쁜 breakfast를 차려주는 것을 큰 기쁨으로, 기쁨과 행복으로 여기셨습니다. 동창회에 참석하기 위해 일본에 혼자 가 계실 때면 팔순이 넘는 나이에도 항상 사랑하는 당신의 마르코로부터라는 애틋한 마음을 가득 담은 편지를 항상 보내셨습니다. 아버지의 일상은 기도로 가득했습니다. 매일 묵주신공을 이십 단씩 바치셨으며 돌아가시기 전까지 부러진 팔을 들어 성호를 그셨습니다. 사고 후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아내와 자식의 이름을 하나씩 부르시며 모두 얼마나 사랑하는지, <clears throat> 사랑했는지 평안한 모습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평안한 모습을 기억하며 이제 아버지를 보내드리려 합니다. 육신의 고통에서 벗어나셔서 <clears throat> 자유롭게 하느님의 품 안에서 영복을 누리십시오. 평소 과자나 초콜릿 같은 달콤한 것을 아주 좋아하셨긴 하셨는데 이제 아버님과 달콤한 추억만을 간직하며 인사하렵니다. 아버지의 사랑스러운 사남매 영선, 혜선, 혜정, 흥성 올림. 감사합니다.